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터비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최신 패밀리 미니밴 기아 카니발 하이브리드에 대해 아주 깊이 있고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존 카니발의 넓은 공간과 고급스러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더해 효율성과 정숙성을 동시에 잡은 모델로 가족용 차량을 찾는 분들뿐 아니라 비즈니스, 장거리 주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기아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처음 마주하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익숙하면서도 한층 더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되어 더욱 당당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보여주며 넓은 차체와 안정감 있는 비율이 도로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LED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은 날카롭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며 하이브리드 모델만의 디테일이 곳곳에 적용되어 친환경 차량이라는 점을 은근하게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부드럽게 이어지는 라인이 실내 공간의 여유로움을 그대로 보여주고 후면부 역시 깔끔하면서도 묵직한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진가가 본격적으로 드러납니다. 넓고 쾌적한 공간은 여전히 카니발의 가장 큰 장점이며 여기에 최신 기술과 고급 소재가 더해져 한층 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운전 중에도 쉽게 정보를 확인하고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디지털 계기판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작동 상태와 연비 정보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고 2열과 3열 승객 모두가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누릴 수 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정숙성이 인상적인 차량입니다. 저속 주행 시에는 전기 모터 위주로 구동되기 때문에 실내가 매우 조용하며 도심 주행에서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줍니다. 엔진이 개입하는 순간에도 소음과 진동이 잘 억제되어 있어 고급 세단을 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숙성은 아이들과 함께 이동하는 가족이나 이동 중 회의나 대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파워트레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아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효율적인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을 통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가속은 즉각적이며 무거운 차체에도 불구하고 일상 주행에서 부족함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감이 뛰어나고 차체의 흔들림을 잘 잡아줘 장거리 운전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연비 효율 또한 크게 개선되어 기존 가솔린 모델 대비 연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사양 역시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은 실제 주행에서 매우 유용하게 작동하며 특히 장거리 운전이나 정체 구간에서 큰 도움을 줍니다. 가족을 태우고 이동하는 차량인 만큼 이러한 안전 기술은 운전자에게 큰 신뢰감을 제공합니다.
공간 활용성 또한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핵심 장점입니다. 시트를 자유롭게 조절하고 폴딩할 수 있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실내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캠핑이나 여행을 떠날 때에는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고 일상에서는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동 슬라이딩 도어와 스마트 테일게이트는 짐이 많을 때나 아이를 안고 있을 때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실용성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단순히 연비가 좋은 미니밴을 넘어 프리미엄 패밀리카로서의 가치를 확실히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친환경 트렌드에 발맞춘 하이브리드 시스템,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기아의 최신 기술이 조화를 이루어 높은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특히 기존 카니발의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정숙성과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켰다는 점에서 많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도심 주행, 고속도로 주행, 그리고 장거리 여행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운전자는 여유롭게 핸들을 잡을 수 있고 동승자들은 마치 거실에 앉아있는 것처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모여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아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디자인, 실내 공간, 주행 성능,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장점까지 전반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모터비전 채널에서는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자동차 정보와 깊이 있는 리뷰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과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